오늘은 갈맷길 7-1 구간입니다. 1구간인데 코스는 여기 성지고 순주 통과해 가지고 산나무 숲, 편백나무 숲, 그 다음에 만남의 광장, 그리고 시민의 숲, 그리고 아기산 전망대, 그리고 이제 만덕 종점인 남문까지, 동문까지 가는 한 9.8km, 시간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소요된 코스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부산 아름다운길에서 근무하고 있는 가디언스 1기 장영필입니다. 1기 현지는 한 18년도부터 거기 시작했는데 현재가 왔습니다. 처음에는 17년도, 18년도에는 저희들이 <clears throat> 부산 아름다운길에서 진행하고 있는 기수걷기라고 직장인을 위한 한 달 두 번의 그런 코스가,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에 우연히 참여하게 돼가지고 그러기를 한 2년 6기, 7기를 하고 하면서 갈맷길을 완주를 하고 두 번 완주를 하고 또 가디언스 직접 생겨가지고 가디언스를 해가지고 1기로서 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 휠체어도 아마 다닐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다리가 좀 이렇게 불편하신 분들이나 그 노인, 어르신들, 그리고 어린이들이 좋은 길이 적게 아주 편한 길이죠.
500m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한 달에 한 번씩 소양 교육을 하니까 거기서 또 길에 대한 정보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이 램블러에 정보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걸 통해서 따라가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중간에 있는 그 이정표 그걸 통해서 또 공부를 하고 그런 식으로 했죠. 여기 먹이 사시면은 주고 괜찮은 거예요. 여기 봐, 저 <laughs> 이쁘게 봐. 안 준다. 고기 하도 많이 주니까.
다들 오늘 아주 그냥 막 자신감이네.
밴드에 공지에 뜨면은 보통 월공지 뜨거든요. 뜨면 거기 들어가서 순서에서 신청하시면은 댓글로 참석해 주시자 저희들 인원 배치를 하거든.
그 밴드 이름이 뭐예요?
아, 부산의 아름다운 길. 아니면은, 아, 비용은 없고 기부금 1,000원 내야 됩니다.
비용이 있나요?
그게 이제 던서울 사회복지재단에 저희들이 기부를 하거든요. 그걸 모아가지고 기부하는, 그래서 1,000원. 보자. 많이 나오지?
쓰러지는 사람 많으신가요?
그러진 않죠. 아는데 본인이 저가 한 번씩은 아침에 깜빡 아침 안 먹고 나오고, 근데 이번 가족 같은 경우 한 2시 넘어서까지 아무것도 못 먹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되면 조금 어지러울 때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항상 저희들은 가보면 틈틈이 <laughs> 틈만 하면 <laughs> 진짜. 근데 저는 굉장히 올 때 이 향이 미세하지만 틀려요. 도시하고 저 밑에하고 냄새가 틀려. 거기 한 번씩 가다 보면 <laughs> 지금은 맛을 쓰고 있지만 옛날에는 그런 향기들이 참 좋았거든요. 근데 한 번씩 가다 물 먹으려고 내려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냄새가 싹 들어오는 게 그게 참 뭐라 그러지? 뭐가 몸속에 싹 이렇게 카타르시스 같다 하나? 그렇게 싹 이렇게 느끼는 들이 조금 틀려지거든요. 17년도에 이제 어쩌다 보니까 집사람이 먼저 가고 하늘나라로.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집사람 추억이 있어가지고 그 제주도 찾아갔지요. 갔는데 그때 이제 올레길을 우리 딸이 제주도에 있었는데 그때는 일만 보고 집에 오고 이랬는데 근데 혼자 가니까 <laughs> 올레길 걷게 됐어요. 근데 제가 올레길 몇 번 걸었지요. 걸었는데 제주 올레는 바다하고 도시하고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더라고, 코스 자체가. 근데 갈맷길은 바다와 산, 도시. 저는 부산 사람이라서 좀 사적인 감정이 포함되어 있지만 부산이 좋아요. <laughs>
정도 난이도예요.
아마 하중?
하중?
하중? <laughs> 하나 하중? 그런 뜻이에요.
좀 완전 하나 아니네요.
예, 완전 아니죠.
오늘 그래도 좀 쌀쌀하니까 땀이 덜 나는데. <laughs> 땀이 나무 씻고 나무 씻고 하니까. 예. 이리 내려가셔야 되겠네. 월급도 괜찮았고 괜찮은데 조금 딱 매여 있다 그럴까? 근데 이거는 좀 자유로운 스케줄 있으면 따라 붙고 없으면 내일 보면 되니까. 근데 <laughs> 살아오니까 더 좋은 거예요. 산도 갔다가 바다도 갔다가 들판도 갔다가. 어찌 보면 살면서 그런 기회가 모든 사람한테 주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 중에 한 명이니까 혜택을 좀 받았다고 할 수 있다. 만약 이 일을 몰랐으면 <laughs> 그러니까 지금도 이 시간쯤 되면은 일어났겠네. <laughs> 일어나가지고 아침 겸 점심 먹고 뭐 할 거 없나 싶어서 동네 한 바퀴 돌고 그러면 알겠죠. 근데 이걸 하니까 아침 7시 반에 나와야 되니까 6시에 꼭 일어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생활 패턴이 딱 규칙적인 거야. 그래서 일어나고 마침 뭐 7시 되니까 집에 가고. 찍어볼까? 한 3km, 4km 그때 같은데. 1시간 반, 2시간. <laughs> 물수 좋다. 여기 시원한데. <laughs> 물도 깨끗하네. 여름에는 발담그고 그러는데 여기. 저는 주로 김밥 사오죠. 사오는데 이제 우리 대원님들은 보니까 유부초밥, 고구마, 그러면 또 뭐 또 김밥, 아니면 또 떡, 그러니까 하여간 가지각색이 많이 나오죠.
이게 트레킹 한 2시간 하시고 김밥 드시면 더 맛있는 것 같으세요?
아, 그거는 이제 진짜 길을 쳐보시는 분이 아무것도 몰라 그냥 갈매기 가는다고 따라온 거예요. 근데 완전 오로지 저를 믿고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뭐 10km든 15km든 걷고 이제 끝날 쯤 되면은 뭐 저는 제 일을 한 것 뿐인데 상당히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경우가 너무나 뭐 그럴까? 뿌듯함이라 그러기는 좀 그렇고 하여간에 그 기분은 참 좋더라고요. 그게 이제 한 개, 두 개 쌓이니까 제 나름대로 이제 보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람. 한 1km에서 왔다 갔다 남았을 겁니다.
1km?
예. 여기 조금 더 가면 이제 그 동문 들어가 입구 나오거든요.
네.
그 나와서 동문 또 입구 길 건너면은 한 20분 정도 가면 되니까.
이제 끝이 보이네요.
예, <laughs> 고생했습니다. <laughs> 아, 처음에 제가 거짓말 해가지고 <laughs> 뺏기지 않았나 몰라. <laughs>
중한 줄 알았는데.
250m 남았습니다. 그 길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꼭 적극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부산의 갈맷길은 바다와 산과 도시를 어우러서 있는 코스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누구든 와도 절대 후회하지 않는 그런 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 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멀리 가지 마시고 부산 근교에 보통 9구간 21코스가 있으니까 그 하루에 한 개만 돌아도 1년에 한 두 번밖에 못 돌거든요. 그러니까 자세히 돌시면은 좋은 코스 곳곳이 많으니까 그 길을 좋아하시는 분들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를 좀 기억해 줄 수 있는 가이던스가 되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헤어지고 하겠지만 저도 지금 배우는 입장이고 서로 첫 경험하면서 그런 과정이 있으니까 모든 손님들과 제가 만남 자체를 기억하고 나중에라도 아, 갈매 갔더만 저게 장영필 가이던스가 있었는데 라는 그런 인상들을 남겨주고 싶은 가이던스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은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배우고 또 찾아가게 되고 몸으로 또 익히게 되면은 아마도 더 좋은 가이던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어쨌든 등 저를 기억하는 살 수 있는 그런 가이던스가 되고 싶습니다.